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한 번씩. 이런 식으로. 때릴 땐 멈추고. 혼돈. 때리고. 또 때리고. 혼돈. 됐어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저게 되는 거야. 지금 암령이 제일 좋다. 오! 오씨. 어! 안 돼! 방금 마법 썼는데 안 날라왔지? 이게 그거야. 퇴마 반지. 퇴마. 퇴마 필수, 필수. 봤죠, 방금? 퇴마 안 꼈으면 2만에서 3만 피가 달았을 거야. 이래서 이게 좀 위험해. 드리블하고 다니면 저런 애들 원거리 나왔을 때 좀 위험해. 비쌀 거야, 아마. 그치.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게 맞는 걸 수도 있어. 아! 아이! 어씨. 오, 간다! 아, 나 너무 방심했다. <laughs> 여기 있는 거 깜빡했어. 오, 오, 퇴마 반지 아니었으면 죽었어, 지금. 퇴마여서 산 거야, 퇴마여서. 퇴마에서 살았어, 퇴마에서. 아, 너무 방심해서 손도 지금 놓고, 완전 방심했네. 오씨. 위험합니다. 그렇지! 빤돌! 어림도 없구만. 나이스! 아, 뭐, 야, 두 개나 나왔는데? 이거 잘 나오는데? 잘 나오는데? 운모 두 개, 장돌 두 개, 백현목 하나. 이거 거의 현인 때 하는 급으로 템이 잘 나오고 있어. 대박인데? 자, 혼돈은 요런 식으로 고무 풀리는 것도 잘 보고, 가까이 있는 놈, 나랑 가까이 있는 놈은 혼돈을 걸어 먼저. 그리고 이놈도 걸고, 그리고 가까이 있는 놈. 그래야지 가까이 있는 놈이 멈춰서 쟤를 때리러 가니까. 됐나 지금? 철거이 안 됐어. 그러면 다시 걸고 이렇게 붙여야 돼. 둘을 붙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멈추게. 저렇게 혼돈 걸린 애는 계속 쟤를 추격하면서 때리거든. 그러니까 얘만 걸면 돼요. 한 번씩. 이거 맞으면 얘가 어그로가 절로 튀어. 이땐 기다렸다가. 이거 혼돈 거는 이유는 움직임 좀 멈추게 하려고 거는 거야. 움직임 멈추게 하려고. 이렇게 맞게. 됐어. 이런 식으로. 그래, 보무 걸어주고. 됐어. 그러면 압력이 철거인을 처리해 줄 거야. <clears throat> 가끔가다 풀리는데 풀리면 또 방금처럼 하면 돼. 똑같이. 지금 압령이는 혼돈 걸려있는 상태니까 철거인만 한 대만. 한 번 더. 그럼 멈추잖아. 맞잖아. 그럼 좀 기다려. 맞을 때 이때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있어. 맞으면. 가만히 있어. 근데 나한테 계속 오면 또 걸어. 됐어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하면 혼돈 사냥 쉽게 가능해요. <clears throat> 막 쓰면 안 돼. 막 쓰면 안 되고 막 날리다 보면 한 놈이 딱 한 놈을 표적으로 골라가지고 막 쫓아가는 장면이 보일 거야. 그때 이제 그 쫓아가는 놈한테는 절대 혼돈을 걸지 말고 쫓아가지 말고 도망가는 애, 나한테 오는 놈, 그 놈을 거는 거야. 그 놈을 걸면 그 놈이 잠깐 잠깐 멈추잖아. 그럼 쫓아가는 애가 멈췄을 때 걔를 때린단 말이야. 때릴 때 혼돈을 멈춰요. 멈추면 이제 걔를 때리다 보면 어그로가 글로 튀어. 안 튀다 보면 한 번씩 이제 멈추게 해서 또 맞게만 하면 이런 식으로 혼돈 딱 저게 되는 거야. 자, 저주. 퇴마. 철거인이 피가 많아서 암령은 피가 적고. 저주, 퇴마. 됐어. 여기서 마무리하면 돼. 누가 죽을까? 빤돌? 빤돌? 예. 요런 식으로 마무리.
황웅 30마리 만에 정령초 하나 크크크 나중치는 거마귀엽네.
<laughs> 아니 30마리 하나 먹은 거면 운 좋은 건데? 나 아까 6, 70마리 잡고 올라왔는데 하나도 안 나왔는데. <laughs> 황웅하고 청웅? 하나도 안 나왔는데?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한 번씩. 이런 식으로. 때릴 땐 멈추고. 혼돈. 때리고. 또 때리고. 혼돈. 됐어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저게 되는 거야. <clears throat> 장돌 7개. 그리고 백현목이 하나, 둘, 셋, 4개. 아까 하나 먹었지? 백현목 4개. 자연목 2개.
장석 2개. 만호는 1개. 한 개는 아까 시청자분이 후원해 주셔가지고 선물해줘서 하나 있는 거고. 그리고 운모 3개. 이게 혼돈사냥으로 한 10시간, 11시간 해서 번 거예요. 장돌 7개, 백현목 4개, 자연목 2개, 장석 2개, 만호 하나, 운모 3개. 이렇게 총. 온리 혼돈사냥으로. <clears throat> 아니, 만호 하나야. 하나는 이제 저거니까, 받은 거니까. 석영하고 그건 안 나왔지, 빤돌은. 그러니까 먹을 건 다 먹은 거고, 빤돌은 못 먹은 거. <clears throat>